질문. 아퀴나스는 자연법이 개정될 수 있다고 보았나요? 답변. 아퀴나스는 신학대전의 28법의 제93문 자연법에 대하여의 제5절 자연의 법은 개정될 수 있는가? 에서 자연의 법은 개정될 수 있는 것으로 생각된다라고 하는 반론 다른 이론을 제시한 후 그 반론에 대한 재반론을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자연법은 이성적 피조물의 시작에서 비롯되었다. 그것은 시간에 따라 차이가 나지는 않고 변화 없이 지속된다. 이렇게 자연법의 개정 가능성에 대한 아퀴나스 당시의 반론과 재반론이라는 두 견해를 제시한 후 자신의 답변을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자연법이 개정된다는 것은 두 가지로 이해될 수 있다. 첫째, 자연법에 무엇이 부과되는 방식으로 이해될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방식으로는 어떤 것도 자연법이 개정되는 것을 막을 수 없다. 왜냐하면 인간 삶의 유용성을 위해서 인정법만큼이나 신법을 통해서도 자연법에 많은 것이 부과되기 때문이다. 둘째, 자연법의 개정은 차감의 방식으로 이해될 수 있다. 전에 자연법에 따라 있었던 것이 자연법 아래에 있는 것을 그만두게 되는 것과 같은 경우다. 그리고 이러한 방식으로는 자연의 법의 제1원리에 관한 한 자연의 법은 모두에게 있어 불변적이다. 그러나 제1원리에 가까운 어떤 고유한 결론과 같다고 우리가 말했던 2차적 계명들에 있어서는 자연법이 그 규정한 바가 대부분의 경우에 늘 올바른 것이 되지 않도록 바뀌지는 않는다. 그럼에도 위에서 말했듯이 그러한 계명을 지키는 것을 방해하는 어떤 특별한 원인들 때문에 어떤 특정한 것과 드문 경우에 있어서는 개정되는 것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러한 답변 후 아퀴나스는 위에 처음에 제시된 반론 구체적으로는 세 가지가 제시됨에 관해 자신의 해답을 다음과 같이 제시합니다. 반론 중 첫 번째 견해는 집회서 구약 성경 외경의 한 책 17장 9절에 그분께서는 그들에게 지식과 생명의 법을 주셨다에 대해 주석은 자연법의 수정을 위해 성문법이 쓰이기를 바라셨다고 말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수정되는 것은 변한다. 따라서 자연법은 개정될 수 있다입니다. 이에 대해 아퀴나스는 성문법은 자연법의 수정을 위해 주어졌다고 말해진다. 왜냐하면 자연의 법에 부족한 것을 성문법을 통해 보충하기 때문이다. 또는 어떤 문제에 대해 어떤 사람의 마음속에서 자연의 법은 왜곡되어 자연본성적으로 악한 것을 선하다고 평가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왜곡은 자연법의 수정을 필요로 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반론의 두 번째는 죄 없는 자를 죽이는 것과 간음과 도둑질은 자연법에 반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것들은 하느님에 의해 개정된다는 것이 밝혀졌다. 예컨대 창세기 22장 2절에서 말하듯이 하느님은 아브라함에게 죄 없는 아들을 죽이라고 명령했다. 그리고 탈출기 출애굽기 12장 35절 이하에서 말하듯이 하느님께서는 유다인들에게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빌린 물건들을 훔치라고 명령했다. 또한 호세아서 1장 2절에서 말하듯이 하느님께서는 호세아에게 간음한 여인을 아내로 맞으라고 명령했다. 따라서 자연법은 개정될 수 있다. 입니다. 이에 대해 아퀴나스는 죄가 있든 없든 모든 사람은 공의 본성적으로 죽는다. 왜냐하면 본성적 죽음이라는 것은 원죄 때문에 신적 능력에 의해 주어진 것이기 때문이다. 열왕기 상권 2장 6절은 주님은 죽이기도 살리기도 하신다라고 말한다.
따라서 어떤 불의가 없더라도 하느님의 명령에 따라 죄가 있건 없건 어떤 사람에게나 죽음은 주어질 수 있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간통은 다른 자의 아내와의 동침이다. 그런데 그 아내는 신법으로 그에게 지정되는 것이다. 따라서 어떤 자가 어떠한 여인에게 접근하든지 신적 명령에서 나온 것이면 간통도 아니고 간음도 아닌 것이다. 그리고 같은 추론이 다른 사람의 물건을 취하는 것인 도둑질에 대해서도 성립한다. 왜냐하면 주인의 의지 없이 어떤 것을 취하는 것은 도둑질인데 어떤 자는 만물의 주인이신 하느님의 명령에 의해 무엇을 취하든지 주인의 의지 없이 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제1부에서 말했듯이 하느님이 무엇을 명령하든 그것이 그 자체로 마땅한 것이 되는 것은 인간사에 있어서만은 아니다. 자연적인 것에 있어서도 하느님이 행한 것은 무엇이든지 어떤 방식으로 자연적인 것이 된다 고 하였습니다. 반론의 세 번째는 이시도루스는 어원이라는 책에서 모든 것을 공통적으로 가지는 것과 보편적 자유는 자연법 아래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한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인정법에 의해 변화된 것을 본다. 따라서 자연법은 개정될 수 있는 것으로 보인다입니다. 이에 대해 아퀴나스는 어떤 것은 두 가지 방식으로 자연법 아래에 있게 된다. 첫째, 다른 사람들에게 악을 행해서는 안 되는 것에서와 같이 자연이 그것으로 이끌기 때문이다. 둘째, 자연이 인간에게 옷을 준 것이 아니라 기술이 만들어 주었기 때문이며 인간이 벗고 있는 것은 자연법에 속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에서와 같이 자연이 반대되는 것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러한 방식으로 모든 것을 공통적으로 가지는 것과 모든 자에 있어 보편적 자유는 자연법 아래에 있다고 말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소유물의 구별, 재화의 사유, 노예 제도는 자연에 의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인간 삶의 유용성을 위해 인간 이성에 의해 주어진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러한 점에서 부과에 의하지 않고는 자연의 법은 개정되지 않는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아퀴나스의 견해를 종합해보면 아퀴나스가 자연법이 개정될 수 있는가에 대해 기본적으로는 변화 없이 지속되는 것으로 설명하고 좀 더 구체적인 부분에서는 부과와 차감의 방식에 의한 자연법의 개정을 인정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연법에 부과되는 것은 인간 삶의 유용성을 위해 인정법과 신법을 통해 부과되고 자연법에서 차감되는 것은 전에 자연법에 따라 있었던 것이 자연법 아래에 있는 것을 그만두게 되는 것과 같은 경우라고 하였습니다.